아.
네, 여러분 삼 부 진행하도록 하죠.
야, 일로 와, 일로 와.
야, 쟤 봐라, 이 봐라. 이거 한 번만 짝 줄게.
찍고 있어?
음.
야! 사고 났다.
피자 냄새.
야, 이거 한꺼번에 돌릴 방법. 자, 일단 먼저 일단 바로 갑니다.
빵! 주사 한 방! 한 방!
안녕하세요. 전 야구의 신입니다.
네, 야구의 신님.
안녕하세요. 예. 안녕하세요, 저는 쿠다코입니다.
네, 엄청난, 엄청난 크리에이터 분들이 오셨고요.
크리에이터 같은 소리 하네. 다 일반인이야.
자, 쭈리님은 크리에이터가 아니죠.
맞죠? 너희는 크리에이터냐?
맞죠, 맞죠, 맞죠. 아, 부산 십불.
응.
살려, 살려.
부상 씨뿌랄님.
야구맨은, 야구맨은
야, 이거 어떡해?
살려.
터치, 터치, 터치.
펀치.
가위 살려.
또 뭐야?
가위 살리라고 준이야.
가자. 응?
왜?
가야 돼?
어. 터치, 터치해야 된다 너.
왜?
터치!
왜? 언제 갈 건데? 벌써.
됐어.
가자. 지금?
이 판만 하고 가자.
이 판만? 음. 야, 그러면은 그 뭐냐? 내가 나중에 너희 하고 있어. 내가 나중에 뭐 집에 가서 할 테니까 하고 있어랑.
피해, 피해.
야, 하고 하지 마, 그때. 그때 하지 말자.
응. 나 소화기 가고 싶은데.
짤 따라가.
영건이가 영건이가
소화기, 소화기 되게 어려운데.
Fireman 꽤 어려운데.
가면 어려워.
야!
숨어, 숨어.
야, 우리 이창 침대 갈래?
영건이가 소화기를 너 혼자 가. 어, 이쪽 아니네. 이쪽.
파이어.
나이스.
끝.
야야야야.
야, 야, 야.
야, 진짜 메디가 뭐하냐?
내 나이가 어때?
전 뒤에 쪄져 있는데요.
짜져 있지 마. 아, 왜 짜져 있어?
그래. 아, 유튜브 하는 사람이 잘해야지.
언제는 짜져 있으라며.
인정?
맞아, 인정.
아, 못하죠?
최소 오십 레벨 넘어야지 유튜브 하나 하시는데.
그러니까.
아!
아이씨, 뭐하냐?
어, 나 구성은 누구 살렸어, 나.
야! 아니, 살린 게 아니라 끝났어.
야, 너희 하고 있어. 나 집에 가서 할게.
네, 여러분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안녕히 계세요. 빠이빠이 쭈비아 see you next time. 빠이빠이.